스크램 411 사이드 브라켓 설치, 기비 top box 설치, 엔진오일 교환. 안녕하세요, 바린입니다. 오늘은 사이드 bracket, top box, 엔진오일 교환하고 그리고 메인 스탠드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저는 정비나 설치에는 손재주가 아주 없다 못해 파괴의 손이라는 칭호를 달 정도로 부숴먹는 편이라서 항상 센터에 돈을 주고 맡기는 편입니다. 집에서 오토바이 타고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진주 명성 혼다에서 항상 바이크를 정비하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엄청 덥네요.
여기 사장님이 전 참 좋더라고요.
예. 어휴.
사이드 브라켓은 로얄엔필드 순정 부품으로 그 센터에 부탁을 해서 준비를 이쪽에서 해주셨고, 메인 스탠드는 제가 이베이에서 주문해서 택배 받은 걸 오토바이에 짐대에 달아서 가져와서 여기서 장착을 했습니다. 엔진 오일 갈고 메인 스탠드를 장착해 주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꽤 어려운 작업이더라고요. 신상이다 보니까 메인 스탠드 스프링 장력이 엄청 세서 되게 힘들게 장착을 해 주셨습니다. 엔진 오일은 그냥 항상 넣어주시는 모튤 넣었고요. 모튤 5100 공랭 단기통 엔진에 이거 왜 넣느냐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 그냥 주는 대로 넣는 성격이라서 이거 넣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이드 브라켓을 장착하는데 로얄엔필드 순정 제품을 시켰는데 얘가 완전 쇠덩어리에 엄청 무겁고 크더라고요. 너무 딱딱해서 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안되고 장착하는데 쇠가 좀 유도리가 없어서 아구에 맞춰놓고 장착하는데 좀 식겁했고, 또 뒤쪽 휀다를 다 풀고 장착한 뒤에 휀다랑 대로등을 다시 달고 윙카도 새로 장착한 브라켓 위에다가 붙여야 돼서 작업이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아예 갈까 했는데 수리가 오늘 좀 애매하게 잡혀가지고 그냥 안 갔어요.
여기 보이는 뒷펜다랑 윙카랑 윙카 선이랑 다 분리하고 브라켓 설치한 후에 다시 휀다 푼 거 장착하고 선도 정리하고 윙카도 뗀 거 브라켓 위에 다시 설치해야 돼서 정말 뚝딱하면 끝날 줄 알았던 작업이 예상외로 2시간 이상이나 걸려버렸습니다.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새로 장착한 새끈한 신상 메인 스탠드입니다. 이게 한 이베이에서 10만원 정도에 샀고요.
메인스탠드 설치됐고, 그 다음에
사이드 브라켓은 로얄엔필드 순정을 또 그냥 이베이에서도 파는데 귀찮아서 25만원 주고 사서 그냥 달았습니다.
사이드 브라켓, 사이드 브라켓에 순정.
메인 스탠드는 새 거를 달아 놓으니까 진짜 스프링 장력이 세서 메인 스탠드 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한번 써먹어 보려고 하니까.
사이드 브라켓은 히말라얀 411에도 달리는 순정인데 정말 단단하고 튼튼하고 뭘 달아도 끄떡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인터셉터 650 메인 스탠드도 곧잘 펴는데 얘는 와, 이 스프링이 새 거라서 그런지 너무 땅땅해서 펴지지를 않더라고요. 아무튼 엔진오일 교체, 사이드브라켓 설치, 메인스탠드 설치 등등 해서 36만원 정도 돈 들었고요. 얘로 이제 즐겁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만 줄이겠습니다. 끝.